역사와 이야기의 경계에서 우리는 과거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 제십일 대 왕 중종 임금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중종하면 많은 분들이 조광조의 개혁을 떠올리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사에는 자세히 기록되지 않았지만 야사에 남아있는 한 여인과 왕의 이야기입니다. 그 여인의 이름은 혜빈 홍씨, 중종의 후궁이었습니다. 역사책에는 그녀가 왕의 총애를 받았다는 기록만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궁궐 안에서는 다른 이야기들이 속삭여졌습니다. 그녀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미래를 보는 눈, 예언의 능력. 과연 이것이 사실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소문에 불과한 것일까요? 지금부터 천천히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오백육 년 구월 연산군이 폐위되고 진성대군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가 바로 중종입니다. 스물아홉의 나이에 갑작스럽게 왕이 된 중종은 불안했습니다. 반정공신들이 자신을 왕으로 만들어 주었지만 그것이 언제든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전하, 옥체를 돌보셔야 합니다. 신하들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중종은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과연 내가 이 자리에 앉을 자격이 있는가? 반정공신들이 나를 조종하려 들면 어찌하나? 백성들은 나를 진정한 왕으로 받아들일까? 수많은 걱정이 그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그런 중종에게 신하들이 권했습니다. 전하, 후궁을 들이시는 것이 어떠하신지요? 왕실의 혈통을 잇는 것도 중요하거니와 전하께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중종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중종 이 년 봄, 궁궐에 새로운 후궁이 들어왔습니다. 홍씨 집안의 딸이었습니다. 나이는 스물둘. 아름답지만 화려하지 않은 차분한 인상의 여인이었습니다. 중종이 처음 그녀를 보았을 때의 일입니다. 이리 가까이 오라. 홍씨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중종은 그녀의 눈을 보고 놀랐습니다. 맑고 깊은 눈이었습니다. 마치 오래된 우물처럼 바닥을 알 수 없을 만큼 깊은 눈이었습니다. 그대는 그를 아는가? 예, 전하, 소첩은 어려서부터 글을 배웠나이다. 그렇다면 책도 읽었겠구나. 예, 사서 삼경은 물론이고 역사서와 시집도 즐겨 읽었나이다. 중종은 흥미를 느꼈습니다. 보통 후궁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렇다면 시를 한 수 지어보라. 홍씨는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읊었습니다. 봄바람 궁궐에 불어오니 새 시대의 문이 열리는구나. 하늘의 뜻 땅에 이르러 백성의 마음 편안하리라. 중종은 감탄했습니다. 단순한 봄을 읽은 것이 아니라 새로운 왕조의 시작을 노래한 것이었습니다. 좋은 시로다. 그날 이후 중종은 종종 홍씨를 불렀습니다. 중종 삼 년 여름 가뭄이 심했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 농작물이 말라갔습니다. 중종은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이러다가는 백성들이 굶주리게 될 것이요. 신하들도 답이 없었습니다. 하늘에 빌고 또 빌었지만 비는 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밤 중종은 홍씨의 처소를 찾았습니다. 전하, 무슨 근심이 그리 깊으신지요? 홍씨가 차를 따라 올리며 물었습니다. 가뭄이 걱정이요. 백성들이 어찌 될까 염려스럽소. 홍씨는 잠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전하, 소첩이 간밤에 꿈을 꾸었나이다. 꿈을? 예, 하늘에서 용이 내려와 땅에 닿는 꿈이었나이다. 그 용의 입에서 큰 물이 솟아나더이다. 중종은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 꿈이 무슨 뜻이요? 소첩이 감히 해석하기 어려우나 사흘 후면 비가 올 것 같나이다. 사흘 후라니? 예, 전하, 소첩은 그리 느껴집니다. 중종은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정확히 사흘 후에 비가 내렸습니다. 억수 같은 비가 밤새 내려 땅을 적셨습니다. 중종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홍씨의 예언이 맞아떨어진 일은 곧 궁궐 안에 소문으로 퍼졌습니다. 혜빈 홍씨께서 미래를 보신다더라. 꿈을 통해 하늘의 뜻을 아신다더라. 중궁 단경왕후도 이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니. 중궁은 불안했습니다. 왕의 총애가 홍씨에게 쏠릴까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홍씨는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조심스럽게 행동했습니다. 소첩은 다만 꿈을 꾸었을 뿐입니다. 그것이 맞아떨어진 것은 하늘의 뜻이었을 것입니다. 홍씨는 그렇게 말하며 겸손했습니다. 하지만 중종은 달랐습니다. 그는 홍씨를 더욱 자주 불렀습니다. 중종 사 년 가을, 조정에 큰 논쟁이 있었습니다. 북방의 여진족이 국경을 침범하고 있었습니다. 신하들은 두 파로 나뉘었습니다.
군대를 보내 토벌해야 합니다. 아니옵니다. 외교로 풀어야 합니다. 중종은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고민했습니다. 그날 밤 홍씨를 만났습니다. 군사를 보내는 것이 옳은지 외교로 푸는 것이 옳은지 알 수가 없소. 홍씨는 눈을 감고 잠시 생각했습니다. 전하, 소첩이 간밤에 또 꿈을 꾸었나이다. 말해보시오. 두 마리의 호랑이가 싸우는 꿈이었습니다. 한 마리는 크고 한 마리는 작았는데 작은 호랑이가 물러서자 두 마리 모두 살아남았나이다. 중종은 그 뜻을 곱씹었습니다. 작은 호랑이가 물러서자. 그렇다면 우리가 양보하라는 뜻인가? 소첩은 감히 해석하기 어렵습니다만 힘으로 맞서기보다는 지혜로 대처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종은 외교적 해결을 택했습니다. 사신을 보내 협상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여진족은 곧 물러갔습니다. 큰 전쟁 없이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신하들은 중종의 지혜를 칭송했습니다. 하지만 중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홍씨의 예언 덕분이라는 것을. 중종은 점점 더 홍씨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마다 홍씨를 찾았습니다. 오늘 밤 그대의 꿈은 어떠했소? 간밤에 무슨 꿈을 꾸었소? 신하들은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전하께서 요즘 혜빈 홍씨의 처소에 자주 가시는구나. 혹시 정사에 홍씨의 의견이 반영되는 것은 아닐까? 하지만 아무도 감히 왕에게 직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영의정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전하, 소신이 감히 여쭙겠나이다. 혹시 혜빈 홍씨와 정사를 논하시는 것은 아니신지요? 중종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경들은 홍씨를 단순한 후궁으로만 보고 있소. 하지만 그녀는 지혜로운 사람이요. 그녀의 말에는 깊은 뜻이 담겨 있소. 하오나 전하, 여인이 정사에 관여하는 것은 경들의 걱정은 알겠소. 하지만 짐은 홍씨의 말을 듣되 최종 결정은 짐이 내리고 있소. 걱정하지 마시오. 신하들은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홍씨 자신은 불안했습니다.
왕이 자신에게 의지하는 것이 부담스러웠습니다. 내 꿈이 정말 예언일까? 아니면 단순한 우연일까? 만약 내가 잘못된 말을 하면 어찌 되는가? 홍 씨는 밤마다 고민했습니다. 어느 날 중종이 찾아왔을 때 홍 씨가 말했습니다. 전하, 소첩은 두렵나이다. 무엇이 두렵소? 소첩의 말이 전하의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두렵나이다. 소첩은 그저 꿈을 꿀 뿐인데 그것이 나라의 운명을 좌우한다면. 중종은 홍씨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대의 꿈은 하늘이 보내는 신호요. 그대는 그저 그것을 전할 뿐이요. 책임은 짐이 지겠소. 하오나 걱정하지 마시오. 짐은 그대의 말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요. 그대의 말을 듣고 여러 신하들의 의견을 듣고 최종적으로 짐이 판단하는 것이요. 홍 씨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중종 육 년 조정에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광조를 비롯한 개혁파 신하들이 과감한 개혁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전하, 훈구 세력을 제거해야 합니다. 과거 제도를 개혁해야 합니다. 향약을 실시하여 백성을 교화해야 합니다. 조광조의 말은 옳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급진적이었습니다. 훈구파 신하들은 반발했습니다. 조광조 일파가 너무 성급합니다. 이러다가는 큰 화를 입을 것입니다. 중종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개혁은 필요했지만 조정의 분열도 우려스러웠습니다. 그날 밤 홍씨를 찾았습니다. 요즘 무슨 꿈을 꾸었소? 홍씨는 어두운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전하, 불길한 꿈을 꾸었나이다. 불길하다니? 큰 나무가 빠르게 자라고 있었습니다. 하늘을 찌를 듯 빠르게, 하지만 뿌리가 얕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폭풍이 불어와 그 나무가 쓰러졌습니다. 중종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 나무가 누구를 상징하는 것 같소? 홍 씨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말했습니다. 소첩이 감히 조광조 대감이 아닐까 싶습니다. 조광조가 너무 빠르게 가시는 것 같습니다. 뿌리를 튼튼히 하지 않고 줄기만 키우시는 것 같습니다. 중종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중종 십사 년 천오백십구 년 마침내 기묘사화가 일어났습니다.
훈구파의 반격으로 조광조와 개혁파 신하들이 화를 입었습니다. 조광조는 사약을 받았고 많은 신하들이 귀양을 갔습니다. 중종은 괴로워했습니다. 자신이 과연 옳은 결정을 내린 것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짐이, 짐이 조광조를 죽였소. 홍씨가 위로했습니다. 전하, 전하께서는 조정의 균형을 지키려 하셨을 뿐입니다. 하지만 조광조는 충신이었소. 나라를 위해 개혁을 하려 했소. 그렇습니다. 하지만 너무 성급했습니다. 소첩의 꿈이 맞았습니다. 뿌리가 얕았던 것입니다. 중종은 쓸쓸히 웃었습니다. 그대의 예언은 언제나 맞소. 하지만 그것이 위로가 되지 않는구려. 기묘사화 이후 중종은 변했습니다. 더 이상 홍씨에게 자주 가지 않았습니다. 예언을 듣는 것이 두려워졌습니다. 예언을 안다고 해서 비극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니구나. 오히려 예언을 알기에 더 괴로운 것인지도 모르겠구나. 홍씨도 알았습니다. 왕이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는 것을. 어느 날 홍씨가 먼저 중종을 찾아갔습니다. 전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나이다. 말해보시오. 소첩은 더 이상 꿈 이야기를 하지 않겠나이다. 중종이 놀라 물었습니다. 왜요? 그대의 예언은, 소첩의 예언이 전하를 괴롭히고 있나이다. 미래를 안다는 것이 오히려 전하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하, 인간은 미래를 모르기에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에 오늘을 최선을 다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홍 씨의 말에 중종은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 중종과 홍 씨의 관계가 변했습니다. 더 이상 예언을 듣기 위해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사람의 남자와 여자로 만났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소. 그러하옵니다. 봄바람이 상쾌하나이다. 평범한 대화. 하지만 평화로운 대화였습니다. 중종은 깨달았습니다. 홍씨를 예언자가 아닌 한 사람의 인간으로 대할 때 더 편안하다는 것을. 홍씨도 편안해졌습니다. 예언의 무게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전하, 소첩이 시를 한 수 지었나이다. 읽어보시오. 꿈은 허망하고 현실은 단단하나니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미래를 만드는 길. 중종이 미소 지었습니다. 좋은 시요, 그 말이 맞소. 중종 이십 년 천오백이십오 년 홍씨가 병에 걸렸습니다.
깊은 병이었습니다. 어의들이 애를 썼지만 차도가 없었습니다. 중종은 매일 홍씨의 처소를 찾았습니다. 기운을 차리시오, 곧 나으실 것이오. 홍씨는 희미하게 웃었습니다. 전하, 소첩이 마지막 꿈을 꾸었나이다. 무슨 소리요? 마지막이라니. 간밤에 꿈을 꾸었습니다. 소첩이 하늘로 올라가는 꿈이었습니다. 중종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런 말하지 마시오. 전하, 소첩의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아니오. 그럴 리 없소. 홍씨가 중종의 손을 잡았습니다. 전하, 소첩이 드릴 말씀이 있나이다. 말씀하시오. 소첩의 예언들, 그것이 정말 하늘의 뜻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저 우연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 않소, 그대의 예언은. 하지만 확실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전하께서는 언제나 백성을 생각하시고 나라를 걱정하셨습니다. 그것만은 확실합니다. 홍씨. 소첩이 전하를 만나 행복했습니다. 예언자가 아닌 한 사람의 여인으로 사랑받을 수 있었습니다. 짐도 짐도 그대를 사랑했소. 며칠 후 혜빈 홍씨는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홍씨가 떠난 후 중종은 오랫동안 슬퍼했습니다. 더 이상 누구에게도 예언을 묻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했습니다. 신하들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전하께서 더욱 현명해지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하시고 결정하시니 더 신중해지셨습니다. 중종은 생각했습니다. 홍씨의 예언이 나를 도왔던 것이 아니라 홍씨와의 대화가 나를 도왔던 것이구나. 누군가와 고민을 나누는 것, 그것이 중요했던 것이구나. 중종 말년 그는 회고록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예언은 미래를 보여주지만 진정한 지혜는 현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혜빈 홍씨의 예언에 관한 이야기는 궁궐 안에서 전설이 되었습니다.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혜빈 홍씨는 정말 미래를 볼 수 있었다. 또 어떤 이는 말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우연이었다. 하지만 중종께서 그것을 믿었기에 의미가 있었던 것이다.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혜빈 홍씨, 왕의 총애를 받았으나 교만하지 않았고 지혜로웠으나 권력을 탐하지 않았다. 그녀의 예언이 정말 하늘의 뜻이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녀가 중종의 외로운 시간을 함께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궁궐 밖 백성들 사이에서도 혜빈 홍씨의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혜빈 홍씨께서 꿈으로 나라를 구했다더라. 왕께서 큰 결정을 내리실 때마다 홍씨의 꿈을 물으셨다더라. 이야기는 점점 과장되어 전해졌습니다. 홍씨는 신선의 후손이라더라. 그녀의 눈은 천리를 본다더라. 하지만 실제로 홍씨를 보았던 궁녀들은 다르게 말했습니다. 혜빈 홍씨께서는 참 따뜻한 분이셨어요. 우리 같은 궁녀들에게도 잘해주셨죠. 예언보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시는 분이셨어요. 진실은 아마도 그 중간 어딘가에 있을 것입니다. 중종 삼십팔 년 천오백사십삼 년 중종은 이제 예순여섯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병상에 누워 지난 세월을 돌아보았습니다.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언제였던가? 반정 직후? 기묘사화 때? 아니면 중종은 홍씨가 떠난 때가 가장 힘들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있을 때는 외롭지 않았다. 고민을 나눌 수 있었다. 예언의 정확성이 중요한 게 아니었다. 그저 함께 있어 주었다는 것이 중요했다. 중종은 마지막 힘을 다해 글을 남겼습니다. 혜빈 홍씨를 기리노라. 그녀는 예언자이기 전에 훌륭한 동반자였다. 왕의 외로움을 이해해준 유일한 사람이었다. 그해 십일월 중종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혜빈 홍씨의 묘는 서쪽 언덕에 있었습니다. 중종의 능은 정릉이라 불리며 강남에 조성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떨어진 곳에 묻혔지만 백성들은 이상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두 무덤에서 동시에 불빛이 보인다더라. 그것은 두 사람의 영혼이 대화를 나누는 것이라더라. 물론 미신일 것입니다. 하지만 아름다운 미신입니다. 사랑하는 두 사람이 죽어서도 함께 있기를 바라는 사람들의 마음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역사적 사실과 허구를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역사적 사실. 중종은 실제로 반정으로 왕위에 올랐습니다. 기묘사화는 천오백십구 년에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조광조는 실제로 사약을 받았습니다. 혜빈 홍씨는 실제 인물이며 중종의 후궁이었습니다. 중종 삼십팔 년 천오백사십삼 년에 중종은 승하했습니다. 혜빈 홍씨의 예언 능력에 관한 이야기는 야사에 전해지는 것으로 정식 역사 기록에는 없습니다.
홍씨의 구체적인 꿈 내용과 예언들은 상상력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입니다. 중종과 홍씨의 대화 내용은 창작입니다. 두 사람의 내면 심리 묘사는 역사적 맥락을 바탕으로 한 추론입니다. 이 이야기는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하되 문학적 상상력을 더해 재구성한 것임을 밝혀둡니다. 역사와 이야기의 경계에서 우리는 과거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